안녕하세요. 초등학생에게 들려주는 과학이야기의 강산원입니다. 오늘은 암석에 대해 배울 건데요. 암석에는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화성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성암이란 화산이 분출될 때 생성되는 암석으로 화성암의 종류에는 화산암과 심성암이 있습니다. 화산암은 이 그림에서도 나와 있다시피 마그마가 분출된 후 용암이 식어서 만들어진 돌이고, 심성암은 마그마방 안에서 만들어진 돌입니다. 먼저 화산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화산암이란 용암이 식어서 굳어진 돌을 말하고요. 여기 그림에서도 보이다시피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식는 속도가 심성암에 비해서 빠릅니다. 그래서 결정의 크기가 작습니다. 예를 들어 화산암에는 우리가 제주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무암 그리고 유문암이 있습니다. 그 다음 심성암은 마그마가 식어서 굳어진 돌이고 천천히 식어서 결정의 크기가 매우 큽니다. 예로는 화강암과 반류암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돌을 그래프로 그려봤는데요. Y축은 결정 크기고 X축은 밝기 있는데 현무암은 어둡고 결정의 크기가 작습니다. 그리고 유문암은 결정의 크기는 작지만 밝기는 밝고, 반류암은 결정의 크기는 크지만 어둡고, 화강암은 밝기도 하고 결정의 크기가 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퇴적암이란 퇴적물이 다져지고 굳어서 생긴 암석인데요. 퇴적물이 점점 이렇게 쌓이다 보면 위로 쌓이다 보면 이 무게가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점점 압력이 가해지기 시작하고, 이 압력이 가해지면서 그 오랜 시간이 지나면 돌이 서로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달라붙기 시작한 후에 굳어서 생긴 암석이 바로 퇴적암인데요. 이 육지에서 바다로 퇴적물이 보통 유입돼서 퇴적암이 만들어지는데, 유입될 때 가장 무거운 자갈이 해변가 가장 가깝게 쌓이고 그 다음에 모래, 그 다음 진흙순으로 이렇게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해변가에서는 역암이 주로 발견이 되고 좀 깊이 들어가면 사암, 그 다음에 더 깊이 들어가면 셰일 순으로 퇴적암이 나타납니다. 참고로 자갈이 뭉쳐져서 만든 퇴적암이 역암이고, 모래가 뭉쳐져서 만든 퇴적암이 사암, 진흙이 뭉쳐서 만들어진 퇴적암은 셰일입니다. 그리고 각 퇴적물이 뭉쳐질 때 자갈 하나만 들어가서 역암이 된다, 이런 건 아니고 자갈, 모래, 진흙이 다 합쳐져서 역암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변성암이란 앞에서 나온 돌들이 압력과 높은 열을 받아서 생성된 돌인데요. 보통 화산이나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면 압력도 높고 열이 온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 돌의 성분과 돌 입자 배열이 변하게 되는데요. 자, 대표적인 변성암으로는 셰일이 변성돼서 편암, 편마암이 되고요. 사암이 변성돼서 규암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석회암이 변성돼서 대리암이 됩니다. 여기서 이 석회암이란 조개 껍데기나 이 석회 성분이 굳어서 만들어진 암석인데요. 석회암도 일종의 퇴적암입니다. 그리고 화강암이 변성돼서 화강편마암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돌에 대해서 공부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정말 재밌으셨다면 다음 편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